생각보다 여름인데도 가격이 많이 안 올랐더라고. 오늘도 클릭해줘서 고마워. 트리플 제이티비의 트리플 제이야. 오늘은 빨간색 나이키 박스 하나 가지고 왔지. 대덩크의 시대, 그냥 뭐 여기서 덩크 저기서 덩크, 물량은 쏟아져 나오는데 내 덩크는 하나도 없는 약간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최근에 굉장히 많이 받았단 말이야. 아, 이거 진짜 나도 덩크 하나 좀 괜찮은 덩크 하나 갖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했어. 왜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덩크는 하이퍼 코발트 제품만 있는데 이게 여름에 신기에는 전체적으로 약간 좀 색감이 무겁더라고. 아무래도 검은색과 진한 파란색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좀 무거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 나도 여름용 덩크 하나, 여름용 덩크 하나, 겨울용 덩크 하나, 이렇게 두 개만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어? 그래, 덩크에도 유엔씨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가지고 알아보니까 생각보다 여름인데도 가격이 많이 안 올랐더라고. 나이키 덩크 로우 리트로 사이즈 팔 점 오 이백육십오 사이즈 품번 디디 일삼구일일공이. 딱 보자마자 느낌 오지 않니? 어후, 여름! 색감이 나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카메라에 비치는 것보다, 그러니까 지금 영상을 보는 것보다 약간 연한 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유니버시티 블루라는 컬러답게 하늘색, 하늘색과 파란색의 그 중간 어느 지점에 있는 그런 컬러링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이 제품 말고 이제 코스트라는 제품이 또 있잖아. 이제 우먼스로 나온 제품인데 그 코스트와 유니버시티 블루를 정말 비교 분석 잘한 영상은 상자의 신발 상자의 상자님이 진짜 이거를 굉장히 잘 비교를 해 놓으셨더라고. 그거 내가 카드 달아놓을 테니까 보면 될 것 같고, 색감이 너무 예쁜 거야. 흰색과 그리고 바디에 있는 이 하늘색의 조화가 굉장히 잘 어우러졌다. 그래서 사람들이 켄터키 컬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켄터키 컬러는 사실 지금 가격이 넘사벽이잖아. 덩크 로우, 그것도 에스비 제품도 아니고 일반 라인 제품이 무슨 뭐 오육십만 원 하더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이 제품은 지금 resell가 이십만 원 초반대 아니면 십구만 원 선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겠더라고. 그래서 나는 어차피 resell로 사야 되는 거, 그러면은 조금 저렴하게 예쁜 컬러를 구매를 하자 해가지고 이렇게 덩크 유엔씨 컬러를 구매를 했지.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퀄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 퀄리티가 굉장히 좀 괜찮은 것 같고 신발이 굉장히 동글동글하다. 예전에 하이퍼 코발트를 내가 이백칠십 사이즈를 샀는데 평소에 신고 다니다 보니까 이백칠십이 너무 헐떡거리더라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백육십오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뭐랄까 덩크는 그냥 덩크거든. 그래서 신발을 설명을 해주는데 뭐 색깔의 배합이나 그런 것들을 설명을 해주지만 신발의 특징이라고는 사실 딱히 얘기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 아무래도 로우 제품이다 보니까 뒷부분에 날개는 없고 이렇게 스무스하게 딱 뒤로 올라가는 부분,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나이키라고 생각보다 컬이 괜찮은 자수로 되어져 있는 그런 느낌. 텅 부분은 흰색 약간 얇은 텅으로 되어져 있고 겉에 나일론, 그리고 이 신발 끈을 보면은 신발 바디와 같은 색상의 끈이 쓰이는 게 이 덩크의 그 특징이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 근데 이 신발끈이 그냥 일반 신발끈이 아니고 약간 번들거리는 신발끈이라고 볼 수 있겠다. midsole은 흰색으로 되어져 있고 outsole은 이렇게 또 같은 UNC 컬러로 outsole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덩크는 알다시피 에어 유닛은 없다. 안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UNC blue 컬러로 돼가지고 나이키 swoosh가 이렇게 딱 뒤에 프린팅이 되어져 있는데, 야, 이 너무 약해 보여. 진짜 딱 보자마자 이거는 뭐 잠깐 손으로 만졌다가 떼면은 떼질 것 같은 그런 느낌? 광고는 아니지만 구매는 솔드아웃에서 구매를 했다. 솔드아웃에서 이렇게 광고를 주면 굉장히 고맙겠지만 아직 주지 않으니까 뭐 이렇게 내가 얘기를 하자면 솔드아웃에서 구매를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뭔가 카드 같은 걸 준다. 딱 꺼내 보면은 안쪽에는 솔드아웃 스티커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고, 그리고 품질 보증서, 음, 이 솔드아웃과 함께 한다는 품질 보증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 이 사람들이 우리는 이 덩크가 정품임을 검수를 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어느 플랫폼이든 나는 백 퍼센트는 아니라고 생각해. 그냥 뭐 굉장히 믿을 만한 곳이다 라고 그냥 믿고 거래를 하는 거지, 이 제품이 무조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나는 중개 플랫폼에서 살 거다 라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 여기까지가 덩크로우 유니버시티 블루 컬러를 리뷰를 해봤는데, 음, 나는 올 여름에는 이걸로 one pick.